Subscribe me.
호랑이에게 줄무늬가 생기게 된 이유. 베트남에서 전해오는 이야기랍니다. 아주 오래전에는 호랑이의 모습이 지금과 달랐어요. 줄무늬는 없이 노란색 털로만 덮여 있었거든요. 깊은 산속에 살던 호랑이는 어느 날 생각했어요.
어휴, 배는 고픈데 사냥은 귀찮고. 에이, 이걸 어쩌지? 그래, 그게 좋겠어.
호랑이는 땅이 기름져 농사가 잘 된다는 시골 마을을 찾아가기로 했어요. 마을로 내려온 호랑이는 여기저기 기웃거리며 먹을 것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때 어디선가 닭울음 소리가 들려왔지요.
이건 닭 울음소리잖아. <laughs> 거참 반가운 소리구나.
어느 집 마당에서 살이 통통하게 오른 닭들이 모이를 쪼아먹고 있었어요. 호랑이는 군침을 흘리며 살금살금 다가갔지요.
멍멍! 이 닭들은 안 돼!
어디선가 개 한 마리가 나타나더니 호랑이의 앞을 가로막았어요.
애니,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더니 저리 비키지 못해!
우리 주인님이 아시면 호랑이 너도 무사하지 못할걸? 그러니 당장 저리 가!
뭐야? 너희 주인님이 누군데?
사람이야!
뭐? 사람? 나처럼 이빨이 날카롭단 말이야?
아니, 이빨은 날카롭지 않지만 너를 잡을 수 있을 만큼 힘이 세!
헤, 어림없는 소리. 난 지금 너무 배가 고프니까 저리 비켜! 으아!
호랑이는 개를 단숨에 내팽겨치고는 닭들을 잡아먹기 시작했어요.
으아! 냠냠냠.
닭을 모조리 잡아먹고 배가 부른 호랑이는 뭔가 재미있는 일이 없을까 하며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그러자 수레에 묶인 말이 눈에 띄었어요.
수레에 실린 것이 무엇이냐?
장에 내다 팔 물건들이야.
오호, 그래. 내가 한번 봐도 되겠지?
안 돼! 주인님이 싫어하실 거야. 그러니 썩 저리 가!
아니, 이 호랑이님이 한번 보겠다는데 너 이럴 거야? 혼나볼래?
너야말로 주인님께 혼나고 싶지 않으면 여길 피하는 게 좋을걸?
뭐? 네 주인이 누구길래?
사람이야.
뭐? 사람? 날카로운 이빨도 없다면서?
맞아. 하지만 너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무척 지혜로워.
하지만 이 호랑이를 이길 수는 없어. 에이, 에이, 으아!
화가 난 호랑이는 수레를 밀어 짐을 쏟아 엉망으로 만들어버렸어요. 하지만 여전히 분이 풀리지 않은 호랑이는 씩씩거리며 밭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러다 밭둑에서 쉬고 있는 물소를 만났지요.
네가 마을에 나타나 말썽을 피운다는 호랑이구나. 우리 주인에게 잡히면 정말 큰일 날지도 모르니 어서 산으로 돌아가. 감히 호랑이에게 명령을 하다니. 너희 주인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난 하나도 무섭지 않아. 과연 그럴까? 사람들은 아주 용감하거든. 용감? 하지만 호랑이를 이길 수는 없어. 에이, 에이.
화가 난 호랑이는 밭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채, 사람이 용감하다고? 하지만 나를 이길 수는 없어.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개와 말, 그리고 물소의 주인이라는 사람이 너무나 궁금했어요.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겨뤄봐야겠군.